건강식품의 충격과 진실.
속보입니다. 최근 건강식품에 대한 정보가 넘쳐나면서 소비자들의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모든 건강식품이 우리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전문가와 함께 더 정확한 사실을 알아보겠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건강식품 광고나 정보를 보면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여겨지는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건강식품이 믿을 만한 것은 아닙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건강식품이란 의학적 효능이 완전히 입증된 것이 아닌 보조 역할을 하는 제품에 불과합니다. 특히 건강식품이라는 이름만으로 무조건 효과가 있다는 착각은 큰 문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일부 제품의 경우 효능이 과장되어 광고되거나 과학적인 근거 없이 판매되는 사례도 확인되었습니다. 더불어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특정 성분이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도 있다는 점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특정 비타민이나 미네랄은 과잉 섭취 시 독성을 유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소비자분들께서는 건강식품을 구매하기 전 반드시 성분과 효능을 꼼꼼히 확인하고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한 특정 질병의 치료를 목적으로 건강식품을 선택하기보다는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 같은 근본적인 건강관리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건강은 단기간의 기적이 아닌 올바른 생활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